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도 안녕하시죠? 예, 오늘은 아침에 비가 왔다가 예, 날씨가 예, 들어가지고 제가 잠시 한번 산에 한번 와봤습니다. <laughs> 뭐 산에 와도 뭐 이렇게 동자면은 보기가 좀 어렵고 이제 구초, 구축절만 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예, 제가 이쪽은 좀 이제 혹시나 하고 <laughs> 한번 집 있으니까 좀 짭짭하고 해서 한번 나와 봤어요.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도 요즘에 산에 가시는가 모르겠습니다. 꼬사리가 이제 이렇게 피고 지금도 꼬사리 이제 이렇게 거꾸로 가시는 분도 있습니다. 꼬사리 지금도 채취하는 분들이 있어요. <clears throat> 예, 제가 이제 이렇게 산에 온 것은 이제 혹시 이제 동자묘도에 그런 것이 이제 양달 쪽으로 한번 와봤는데, 예, 양달 쪽에 예, 동자묘가 좀 나왔나. <laughs> 아직 너무 일르죠. 예. 그래도 다음 달, 다음 달 정도는 돼야 되는데, 예, 제가 지금은 좀 일찍 왔습니다. 꼬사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꼬사리는 있어도 제가 꼬사리 꺾을 <laughs> 시간이 없어서, 예, 꼬사리는 예, 채취를 않겠습니다. 꼬사리는 채취를 않고, 예, 난초, 난초를 좀 있나 하나하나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쪽에서는 좀 난초가 좀 이렇게 나오는 건데, 에, 난초가 저 이렇게 보시면 풀이 많아서 이제 이렇게 풀이 다 자랐죠. 이렇게 새파랗게 자라가지고 어, 난초 찾기가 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도 이제 한번 차근차근히 보다 보면 <laughs> 또 하나라도 보여줄라나, 또 이제 그건 모르겠습니다. 하나라도 보여줄란지. 이제 그것은 제가 한번 이렇게 찾아보고, 음, 요쯤이 요쪽 개가 좀 많이 있었는데 하나도 안 보이네요. 예, 이제 먼저 작년은, 작년 초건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하나씩 하나씩 이제 다 파봐서 파봤기 때문에 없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여기에 있는데 신화는, 에, 신화는 나오지 않고, 어, 자, 작년촉입니다. 다 작년촉만 이렇게 있어요. 작년촉만. 요즘에는, 에, 이제 뱀이, 이제 뱀이 왕성해져서 <laughs> 조심해야 됩니다. 에, 저도 조심해야죠. 뭐 우리 구독자님 보고만 조심해라는 게 아니고, 에, 저도 조심해야 됩니다. 이 배암은 건다리지만 않으면 물지 않는데, 이제 지나가다가 건다릴 수밖에 없는 것이 나도 모르게 이제 보시럭보시럭 소리 나고 이제 그러, 그렇게 하다가 이제 건다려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얘는 이제 방어를 하는 거죠. <laughs> 얘들은 방어를 합니다. 예. 제가 오늘만 산행을 하고, 예, 제가 한 사, 오일 동안은 제가 산행을 못 합니다. 제가 그 시골에 가서, 예, 시골에 가갖고 이제 좀 그 어머니 집을, 집을 좀 가서 수리 좀 해놓으라고 제가 시골 내려가기 때문에, 예, 이제 좀 며칠, 며칠 아마, 예, 유튜브를 올릴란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요즘에 이제 제, 제가 이렇게 산에 이제 와도 약간의 끼가 보이죠. 예. 여기 보면 옆날 쪽으로, 옆날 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에, 옆날 쪽으로 이렇게 판이 살짝 들었습니다. 네, 그래도 그냥 두겠습니다.
예, 난초는 이렇게, 예, 보이는데 난초는 이렇게 많이 있어요. 많이 보입니다. 그런데, 예, 이제 좋은 난초가, 좋은 난초가 보여줘야죠. 예, 다니다 보면, <laughs> 다니다, 다니다 보면 보여줍니다. 다니다 보면 이제 다 고라니들, 토끼들이 다 뜯어먹어서 <laughs> 올 신화가 나와야지. 산반 같은 거는 좀 찾기가 좀 어렵죠. 끄트리를 다 잘라버려서 <laughs> 산반이 남아있질 않습니다. 산반이 야, 이렇게 보시면 끄트리 쪽을 다 잘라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 물관리 잘 하고 계신가 모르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날씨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느라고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도 조금 혼란스럽긴 한데, 그래도 물 관리를 잘 하시고 난초 관리를 잘 하셔야 풍년이 듭니다. <laughs> 풍년이 들어요. 예, 난초는 꾸준하게 꾸준한 마음으로 배양을 하시면 좋은 일 있습니다. 좋은 일 있으니까 꾸준하게 배양하세요. 이제 취미생활 하시다가 또 좋은 것도 또 터져주고 그러면은 또 재미가 나지요. 좋은 것도 터져주게 하면 재미가 납니다. 저도 난초 사실 뭐 요즘에는 예, 이제 한 일 년, 이 년 이제 저도 취미로 이제 이렇게 지나왔는데, 이제, 이제 좀 본격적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좀 해야죠. 이제 앞으로는 취미 생활도 이제 좀 연관이, 취미 생활도 연관이 잘 돼서, 예, 좋은 난초, 좋은 난초도 또 볼 수 있도록 또 우리 구독자님들도 배양을 잘 하시면 좋은 난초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욕심은 내시지 마시고 적당한 선에서 적당한 선에서 구입도 하시고 또 산채도 하시고, 산채 못 가시면 구입하셔야죠 뭐. 산채 못 가시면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예, 오늘 또 비가, 아침에 비가 오고 지금도 가랑비가 오락가락 합니다. 또 비가 조금 오려고 하나 침침해집니다. 예. 침침해져요. 예. 예, 제가 대충대충 대충대충 보고 가겠습니다. <laughs> 또 비가 한 줄금 할 것 같아서 제가 요즘에 감기 걸려 가지고 한참 고생했어요. 감기가 <laughs> 요즘 여름에도 감기가 독해요. 예. 여름에도 감기가 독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맨날 며칠 고생했습니다. 이제 조금 우선하네요. 이 꽃이 봐보세요. 얼마나 이쁜가. 아주 멋들어지죠? 아주 이쁩니다. 얘가 난초꽃이, 난초가 이렇게 꽃 피면 완전 백화지요. 난초가 이렇게 꽃 피면 백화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좋은 난초가 눈에 안 보여주고 있네요. 제가 요즘에는 또 풍란 쪽으로, 풍란 쪽으로 또 재미가 붙어 가지고 <laughs> 요즘에 풍란을, 풍란을 많이 보러 다니고 있어요. 풍란도 가격이 만만치 않아서 그것도 돈 주고 구입을 하려면 그것도 솔찬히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오리지널, 오리지널 복륜, 신라, 간엽 이런 거는 가격이 비쌉니다. <laughs> 그래서 싼 거를 사가지고 <laughs> 싼 거를 사서 배양을 잘 해가지고 그것도 우리 춘란처럼 터트려야 됩니다. 터트려야 해요.
얘들은 다 배양종이기 때문에, 배양종이기 때문에 한번 터지기 시작하면, 와, 여기 무늬종 하나 찾았네요. 와, 이게 도토리 나무입니다. 도토리 나무 무늬종. 와, 아주 이쁩니다. <laughs> 오늘 또 온 보람이 있네요. 오늘 또 온 보람이 있어요. 예. 이 산에 다니다 보면 여러 가지를 해야 됩니다. 난초만 찾으러 다니면 사실 난초가 그렇게 펑펑 보여주질 않아요, 사실. 그러면 또 딴 것도 무늬종 또 딴 것도 보면은 또 걔로 의료를 삼아서 마음을, 마음을 달래가면서 갑니다. 그래서 야생화도 즐기고, 이제 장소만 좋으면, 장소만 좋으면 여러 가지, 여러 가지 해도 좋습니다. 장소만 좋으면. 그러면 앉아서 다 또, 예? 또 커피 한잔 하셔가며 난초 싹 보고, 또 차 한잔을 또 음료수도 또 친구분들 오시면 또 음료수도 대접하면서.